어, 그리고 나서 본문 삼 번 보려고 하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The Japanese라고 해서 일본 사람들 얘기가 나오지. 일본 사람들이 엄청 장인 정신이 이제 투철한 사람들이 많잖아. 그래서 그리고 작고 아기자기한 걸 많이 하니까 일본 사람들 하면 장인이고 뭔가 대단한 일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선생님도 들거든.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The Japanese, 일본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 어? 한 명인가 여러 명인가? 당연히 the 뒤에 일본이의라는 형용사가 나오면 여러 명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수일치 시켜주시는 거야. has 대신에 have. 일본 사람들은요, 만들었습니다. 뭘 만들었냐면 a new form, 새로운 형식을 만든 거야. 근데 뭐의 형식? Cuisine, 요리예요. 요리의 새로운 형식을 만들어냈어. 근데 그게 뭐라고 알려져 있는 거냐면 as bento로서 알려져 있는, 뭐뭐라고 알려진이라고 해석하죠. 뭐라고 알려진, 이거 as 말고 다른 전치사 쓰시면 안 돼요. 이런 요리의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냈어. 그게 근데 bento인데 그리고 그것은 뭘 가리키는 건지 해석하시면 means portable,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성이 가능한 lunch meal을 가리키는 그런 거를 의미하는 bento를 만들어냈습니다. bento 들어봤죠? 일식집 가면 팔죠. 음. 근데 single portion meal이라고 적혀있는데 portion 하면 부분이라는 뜻인데 혼자 먹을 수 있는 양, 작은 양을 얘기하는 거거든. 일 인분짜리 식사는요, 싸는 게 아니라 쌓여지는 거죠. 어디에 쌓여지냐면 in a box. 박스에 쌓여지는 거. 왜 싸는 거야? To take with you. 너와 함께 가지고 다니기 위해서 박스에 싸진대. 그리고 wherever you go. 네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어디를 뭐뭐 하든 이라고 해석을 하고 요거는 부사절을 이끄는 복합 관계사라고 하는데 해석이 중요합니다. Wherever. 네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여기 이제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고 너와 함께 가지고 다니도록 하기 위해서 박스에 포장이 됩니다 라고 적혀 있죠. 그 다음 문장 bento boxes는요 usually include, 보통 저 박스는 뭘 포함하고 있냐면 rice, meat and vegetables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어. 근데 얘네가 배열하는 거야, 배열되는 거야? 되는 거니까 과거, 수동을 나타내는 과거분사로 적혀 있고 바로 끝까지 갈게요. 뭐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냐면 in an artful way, 아주 예술적인 방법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 쌀, 밥이죠. 밥, 고기, 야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을 꾸며주는 말이 또 나오는 거야. To create a picture.
그림, 그림을 아주 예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예술적인 방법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한 장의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예술적인 방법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다. 일본스럽죠. 음. 그 다음 볼게요. 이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은요, 까지가 문장에 주어져. 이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은요, 닮을 수 있어요. 뭐와 닮을 수 있는지가 나오니까 왠지 with가 나올 것 같지만 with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와 닮을 수 있냐면 동물과 닮을 수 있고 nature scenes 하면 자연의 장면이죠. 그리고 심지어 celebrity, 유명 인사들과도 닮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and characters, 뭐 등장인물이죠. 근데 어디서 나오는 등장인물이냐면 요거 뭐 대중적인 이란 뜻이지. 대중문화에서 나오는 등장인물과도 닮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뭐야, 동사 또 나왔네. 동사 일, 동사 이죠. 그리고 can make, 만들 수도 있습니다. Eating, 먹는 것이야. Healthy food, 맛있는 음식, 아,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을 재밌게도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야. 뭐가? 주어는 같이 쓰죠. 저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 하나. 저것이 이런 것들과도 닮을 수 있고 그리고 건강한 음식 먹는 걸 재밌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보기 좋은 음식은 재밌을 수도 있구나 라고 적혀 있고 unlike는 뭐뭐와는 달리라는 표현이야. 그리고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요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hangs in a museum 하면 hang이 걸려 있다, 걸리다라는 표현이거든. 박물관에 걸려 있는 예술 작품과는 달리요. 어, 어, 뭐지? 우리 지금 음식으로 만든 예술 작품 얘기하다가 박물관에 걸려 있는 예술 작품 얘기하는 거니까 좀 다른 얘기하고 있지. 음. 이런 보통의 예술 작품들과는 달리요. 이거 하지만이라고 해석하실 거고 문장 제일 처음에 꺼내서 해석하시면 좀 더 좋아요. 얘네는 이렇게 재밌을 수도 있는 음식으로 음식을 이용한 예술 작품인데요. 박물관에 있는 애들은요, 그런 애들과는 달리요. 음식 아트는요, does not last. 지속되질 않습니다. 얼만큼 지속되지 않냐면 long, 오랫동안 지속되진 않는다라고 해서 여기서 last는 동사로 쓰였다. 지속되다 라는 동사죠. 음. It must be consumed 라고 적혀있는데 consume 소비하다라는 표현이야. 근데 소비되어야 합니다 라고 동사 적혀있고 여기서 it가 가리키는 게 뭔가 라고 얘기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히 food art 얘기하는 거겠죠. 이 음식 예술은요, 반드시 소비되어야 합니다. Before it goes bad. 이게 go bad하기 전에 라고 하는데 이 go를, go를 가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bad한 상태가 되다라고 해서 사실 요거 합쳐서 음식이 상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음식이 상하기 전에, 음식 어떤 음식? 요 음식 예술. 요게 상하기 전에 반드시 소비가 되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해서 요거는 일반적인 예술 작품과 음식 예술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죠. Many of today's food artists. 많은 대다수의, 대다수의 누구? 오늘날의 음식 아티스트들은요. 한 명이야, 여러 명이야? 당연히 여러 명이죠. 이 사람들은 save, 저장합니다. 그들의 예술 작품을. 아, 저장이 맞겠다. 왜냐면 누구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라고 해석할 거거든. 요즘 최신 현대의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그들의 작품들을 저장합니다 라고 적혀 있는 거야. 그들의 작품이 뭐야? 음식으로 만든 작품들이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 볼게요. They take photographs. 그들은 사진을 찍어요. 근데 어떤 사진이야? 그들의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으로 사진을 찍어요. 뭐 전에? They are eaten. 걔네가 먹는 거야, 먹혀지는 거야? 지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they는 뭐야? 자, 사진 찍는 사람들이야? 아니면 사진 찍히는 음식들이야? 당연히 음식 작품들 얘기하는 거겠죠? 걔네가 먹히기 전에 음식 사진이 찍혀집니다. 자, 다시 얘기할게. 여기서 they는 누구야? 사진 찍는 아티스트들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they는 뭐야? 앞에서 얘기하는 작품들 얘기하는 거죠. 요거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진을 찍는 사람은 아티스트야. 아티스트들은 사진을 찍습니다. 먹을 수 있는 작품 사진을 찍어요. 뭐 전에? 작품이 먹혀지기 전에. 그리고 나서 post합니다. 걔네를. 어, 뭐야? 누가 post해? 저 they가 post하지. 그러면 얘는 뭐랑 병렬 구조냐면 주어를 같이 쓰는 take와 병렬 구조다. 걔네는 사진을 찍고 게시를 하는 거지. 뭐를? 이 them은 뭐야? 다시 예술 작품이지. 예술 작품을 온라인에 게시합니다. 아, 요 문장 좀 어렵다. They가 가리키는 게 뭔지 하나하나 다시 짚어보세요. 마지막이거든? 좀만 힘내자. 물론 많은 셰프들은요, 요리사들은요, would argue, argue가 뭐 주장하다라는 표현인데 여기서 would는 가정을 나타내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주장한다는 게 아니라 주장할 수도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는 거야. 뭐를 주장하냐면 every dish, 모든 요리는요. 여기서 선생님이 dish를 접시가 아니라 요리라고 해석했어. 그들이 준비하는 모든 요리가요, is a art of art. 어, work of art라고 해서 예술 작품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어요. 주장할지도 몰라요. 라고 추측을 하는 거야. 가정을 하는 거야. 여기서 뭐 문법적인 거 짚으면 every 뒤에는 절대 s 쓰시면 안 되고 요거 합쳐서도 단수 취급해야 돼서 are 쓰면 안 되고 요 두 가지 짚으세요. 다시 every 뒤에는 단수 명사 써야 되고 요거 쭉 합쳐서도 단수 취급하니까 또 단수 동사까지 써줘야 된다.
그리고 저 would는 뭘 표현하는 거다? 가정을 표현하는 가정의 조동사다. 뭐 would 말고 사실은 과거형 조동사 뭐 could 써도 되고 might 쓰셔도 돼요. 근데 가정법에 쓰는 조동사를 써줘야 되는 거야. 음. 저 argue 무슨 뜻이라고? 주장하다. 그들은 봅니다. 그들의 예술 작품, 아, 그들의 작품. 그들의 손으로 만든 작품을 뭐로써 보냐면 view는 A를 B로 보다라는 표현에 as랑 같이 쓰는 거거든. 뭐로써 보냐면 art form, 예술의 형태로 보는 거야. 아, 그리고 itself, of itself, in itself 요렇게 생략된 거거든. In itself 하면 그 자체로라는 표현이고 of itself 하면 저절로라는 표현이거든. 저절로 또는 그 자체로 예술의 형태로서 그들의 작품을 봅니다 라고 적혀 있는 거지. 여기서 얘기하는 그들은 누구야? 많은 셰프들 얘기하는 거죠. What do you think? 넌 어떻게 생각해? 하면서 너의 의견을 물어보네. Is cuisine, 요리라는 게 an art form? 예술의 형태일까? All its own 하면 나름대로라고 해석할게요. 나름대로 예술의 형태일까? Cuisine이라는 게 여기서 cuisine은 그냥 요리 얘기하는 거야. 요리가 나름대로 그냥 예술일까? 여기서 얘기하는 많은 셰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would argue, 주장할 수도 있어. no라고 주장할 수도 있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정하는 거야. 왜? 이유가 나오지. Since는 여기서 뭐뭐하기 때문에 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고 there's nothing left. 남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이야. 언제? At the end of a meal. 식사 마지막에는 하나도 안 남기 때문에 그게 무슨 예술 작품이야 라고 얘기할지도 모른대. 근데 여기서 또 some 나오고 others 나오는 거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주장할 수도 있냐면 eating a great meal, 아주 멋있는 식사, 대단한 식사를 먹는다는 것이 can be just as 나오고 as 나오니까 뭐뭐만큼 뭐뭐 한 것일 수도 있다 라고 해석할 거야. 그래서 뒤에 먼저 볼까? Looking at the Mona Lisa, 모나리자를 보는 것만큼 rewarding an experience라고 해서 아주 보람 있는 의미 있는 경험일 수도 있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대. 요 사람들은 그냥 이게 무슨 예술 작품이야. 예술 아니야 라고 얘기했고 요 사람들은 이거 완전 예술이고 이거 완전 보람 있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지. 음. 여기서 as as 그리고 rewarding이랑 looking이랑 두 개 병렬이고 그 다음에 요 just는 왜 들어갔을까? 딱 그렇다는 얘기야. 얘랑 얘랑 딱 똑같은 얘기야. 어, 그런 얘기 해주려고 적어준 거죠. 음. 음. 여기서 아, Eating이랑 요거랑 looking이랑 병렬 구조네. 보는 거랑 먹는 거랑 완전 딱 똑같이 보람 있는 경험이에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Have you ever had a fabulous meal? 너 아주 멋진 식사. Have you ever had 하면 뭐뭐 해봤어? 특히나 먹어봤어? 라고 경험을 물어보는 거죠. 너 먹어봤어? 뭘 먹어봤는데? 멋진 식사 먹어봤어? 근데 어떤 멋진 식사야? You can still remember. 네가 여전히 기억할 수 있는 to this day. 오늘날까지, 여기선 까지를 나타내는 to 전치사. 기억할 수 있는 meal 먹어봤니? 라고 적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화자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맛있는 음식을 물어보는 거야? 맛있는 데다가 예술의 경지까지 오른 비주얼을 가진 음식을 물어보는 거야? 어. 멋있는 예술적인 음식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음식 먹어봤냐는 거야. 얼마 안 남았다. 어, 한 문장 남았네. If so, 그렇다면 여기서 얘기하는 의미는 뭐야? 먹어봤다면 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 거지. Then you might believe it. 너는 믿을지도 몰라. Believe 뒤에 요거는 이제 들어간 거니까 어, 요거는 좀 생략하고 뭐라고 믿을 수도 있냐면 that 뒤에 주어 동사 요렇게 해석할 거지. Like many, 많은 사람들처럼 너도 뭐라고 믿을 수도 있냐면 preparation 하면 준비지. 그리고 consumption 하면 소비지. 준비하고 먹는 거. 뭘 준비하고 뭘 먹는 건데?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소비한다는 것은 can excite. 여기서 excite는 동사로서 뭐 신나게 하다, 흥미롭게 하다. 음. 흥미롭게 할 수 있다는 얘기야. The senses, 감각을. Just like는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표현이고 any permanent work of art, 많은 영원한 어떤 모든 영원한 영구적인 예술 작품들처럼 감각을 흥분시킬 수 있다. 뭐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먹는 게. 어떻게 하면? If so가 뭐 가리키는 게 뭐라고? 네가 fabulous한 meal을 먹어봤다면. 이렇게 얘기해서 사실 요거 내용이 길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은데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음식을 뭘로 먹어라? 귀로 먹어라? 아니지. 눈으로 먹어라. 어. 요렇게 지학삼이 교과서 이 과 마무리할게요.